솜하, 솜솜이들 안녕하세요. 제가 며칠 전에 남편에게 배달 음식을 제가 만든 것처럼 해서 먹이고 반응을 보는 영상을 찍었잖아요. 그 영상에 댓글이 하나 있었는데요. 반대로 제 음식을 배달 음식인 것처럼 해서 남편한테 먹이고 반응을 보자, 그런 댓글이 있었거든요. 그 댓글이 컨텐츠가 너무 괜찮아서요. 오늘은 제 음식을 배달 음식인 척 남편에게 먹이고 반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들 배달 음식은 김치볶음밥입니다. 이 배달음식 통은 제가 김밥땡땡에서 김치볶음밥을 시켜가지고 어떤 재료가 들어가는지 먹어보고 깨끗하게 씻어놓은 통이거든요. 이 통에 김밥땡땡 김치볶음밥과 좀 비슷하게 만들어서 여기 담은 다음에 랩으로 포장을 하면 완전 감쪽 같겠죠? <laughs> 그러면 빠르게 김치볶음밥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계란부터 구워야 돼요. 스팸을 넣을 건데 김밥땡땡의 김치볶음밥에는 이 스팸이 안 들어가거든요. 남편이 눈치를 챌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스팸을 넣겠습니다. 계란 프라이 맛있게 구워줬고요. 이제 여기를 좀 치우고 환기를 좀 살짝 한 다음에 남편이 오면 같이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김치볶음밥 두 개 시켰어.
아,
이거 반찬 먹을래?
어.
먹을래?
근데 이거 왜? 왜 찍는데? 이거 먹는데?
아, 그냥 자기랑 먹방하는 거 찍으려고.
먹방?
응.
음.
왜? 먹기 싫어?
아니, 아, 먹고 싶지. 아, 배고파 죽을 것 같아, 지금.
자기 김치볶음밥 좋아하잖아.
아, 완전 좋아하지. 이렇게 하는 거 맞지?
아니? 더 귀엽게 해야지.
아, 더 귀엽게?
응.
똑같은 거야?
어.
아, 네?
왜? 다른 거 먹고 싶어?
아니야, 아니야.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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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김치볶음밥 뭐 좋아하니까.
어, 근데 양이 왜 이렇게 작냐?
어? 양이 좀 적은 것 같은데. 나 한 두 입 먹으면 끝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양이 왜 이렇게 작지?
음, 괜찮아.
뭐지?
괜찮아, 괜찮아. 이따 먹고 또 먹으면 되지.
응. 그래?
그래.
난 이거 반찬 안 먹을래.
안 먹을래?
응.
왜?
맛없어.
맛없어?
응.
맛있는데? 이거 멸치 있잖아. 멸치 먹어.
아, 나 안 먹어.
안 먹어?
응.
이타다키 마세요. 와, 근데 살짝 그때 생각난다.
언제?
그때 여기였잖아.
아, 갈비찜.
<laughs> 갈비집. 어.
아.
와, 근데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어때? 맛있어?
와, 와, 대박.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
대박. 오, 비주얼 쩔어.
음.
잘 먹겠습니다. 어, 짜!
야?
응.
맛있는데? 맛있네.
아, 너무 짠데?
음, 아.
너무 짜고 이상한데? 맛있어?
음.
내 거 한번 먹어봐. 맛이 이상해.
왜?
맛없지?
어? 존나 맛있는데?
이게 맛있다고?
어, 왜?
완전 맛없는데?
야, 뭔 소리야, 지금 엄청 맛있구만. <clears throat>
아, 맛없어.
왜?
자기 맛있어? 아, 나 못 먹겠는데? 맛없어서.
왜? 딴 거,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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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거 시켜.
아니, 진짜 자기 이게 맛있어?
어, 이거 너무 맛있는데? 김밥 천국에서 이렇게 김치볶음을 한다고? 어?
자기 먹지 마. 내가 새로 만들어줄게.
음, 음.
아니, 내가 새로 만들어준다니까? 내가 만든 게 훨씬 낫지 않아?
아니, 당연히 소진증 만들어준 거 훨씬 맛있지. 근데 그냥 이거 먹을게.
왜? 좀 이상하지 않아?
좀 이상한 거 같긴 해.
뭐가 이상한데, 여보?
이거 좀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그냥 먹, 그냥 먹지 말자.
아, 싫어.
그냥 먹지 말고 내가 새로 해줄게.
아, 싫다고.
집에 김치 있어.
아, 그냥 빨리 먹을게.
내가 한 거보다 이게 맛있어?
아, 그런 말이 아니라, 내는, 나는, 난, 나는. 아니, 그러니까 그게 맛있진 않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은, 이제 내 입맛에는 좀 맞으니까. 그러니까 이걸 좀 먹고 싶다 이거지. 그리고 지금 배고팠고. 내부도 일단. 이거는 빨리 다 먹으면 되니까.
내가 한 거보다 이게 맛있어? 그거만 확실하게 얘기해봐.
솔직히 해준 게 훨씬 맛있어. 이천억 배.
그냥 먹지 마.
아, 일단 영상을 꺼, 뭐. 일단 내가 먹.
아니, 먹지 말라고. 내가 여기 전화할게.
어?
여기 전화할게, 여기.
전화?
어.
전화 왜?
맛이 없으니까 전화해야지.
아, 뭔 소리야. 맛이 이 정도면 진짜 맛있는 거야. 한 번만 먹어봐, 다시.
아, 안 먹어. 나 먹다 뱉었어.
아니야. 아, 너 지금 입맛이 이상해. 한 번만 먹어, 다시 먹어봐. 이게 어떻게 맛이 없어?
맛있네.
그래, 뭔 소리 하는 거야?
내가 만들었으니까. <laughs>
너가 만들었다고?
그래. 우리 집 김치잖아. 우리 집에 있던 스팸이고. 음, 맛있다.
그럼 이건 뭐야?
어제 자기 없을 때 내가 김밥천국에서 주문해가지고 먹고, 그리고 통 씻어가지고 여기다가 내가 만들어서 넣은 거야.
어. 어. 와.
음, 맛있어.
하기야, 이게 여기 김밥 여기에서 이 맛이 나올 수가 없어. 아, 근데 좀 이상했던 게, 이 지금 이 햄이 이게 스팸 햄이야.
음.
이게 김치볶음밥 먹으면은 햄의 퀄리티부터 보거든요. 아, 근데 일단 햄이 고급진 햄이었어.
그래서 좀 의심은 했어?
응. 진짜 세상에 믿을 김치볶음밥 하나도 없다.